한국 트로트의 황금 시대를 선도하는 두 프로그램 미스터트롯2와 버닝 트롯맨이 일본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본 팬들이 뽑은 가장 잘생긴 가수들, 그들의 매력과 카리스마가 전격 공개됩니다. 그런데 이 두 프로그램의 스타들이 어떤 매력을 발산하며 일본에서 최고의 인기를 끌고 있는지 그 충격적이고도 흥미진진한 순위가 지금 밝혀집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인물은 바로 미스터 트로트의 핫한 스타, 성훈입니다. 성훈은 그의 매혹적인 외모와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로 일본 팬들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눈빛 하나, 미소 하나가 모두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며 그가 등장하는 순간 모든 시청자의 시선이 집중됩니다. 성훈의 외모는 단순한 잘생김을 넘어 마치 홀리우드 스타가 한국 땅에 내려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의 완벽한 이목구비와 우아한 매력은 일본 팬들 사이에서 단연 일 위를 차지할 만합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버닝 트롯맨의 매력 폭발 가수 진옥입니다. 진옥의 외모는 그야말로 치명적입니다. 그의 매력적인 외모와 함께 감미로운 목소리는 일본 팬들에게 무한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옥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팬들은 그의 매력에 푹 빠져들며 그의 모든 무대가 감동적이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그의 특유의 스타일과 카리스마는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며 그의 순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이어 소개할 인물은 송민준입니다. 송민준은 그의 깊은 목소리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일본에서의 인기 또한 대단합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감성적이며 그의 노래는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송민준의 무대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감성과 진심을 팬들에게 전달하며 감동을 안깁니다. 다음으로 최수호는 국악을 배경으로 한 트로트의 신성으로 그의 따뜻한 인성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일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수호는 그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팬들을 매료시키며 그의 최근 활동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무대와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인물은 신성입니다. 신성은 한국 트로트의 신에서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그의 외모와 무대 매너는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최근 신성은 무대 위에서 화려한 댄스와 중저음 보이스로 팬들을 매료시켰으며 그의 패션 감각과 무대 장악력은 일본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외모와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는 그가 일본에서 단연 일 위로 선정된 이유를 잘 보여줍니다. 이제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남자 스타, 미스터트롯2와 버닝 트롯맨의 잘생긴 가수 순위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들 각자의 매력과 카리스마가 일본 팬들에게 미친 충격적인 반응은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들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보이며 그들의 매력에 빠진 팬들은 더욱 뜨거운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국제 분석 전문가들이 최근 한국의 인기 음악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이와 버닝 트롯맨의 일본 내 인기 남자 스타들에 대한 순위를 분석하며 충격적인 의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들 의견은 각기 다른 시각에서 이 프로그램의 국제적 영향력과 그에 따른 문화적 파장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일부 전문가들은 한국 트로트의 글로벌 확산은 이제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며 이러한 프로그램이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끄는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의 트로트 스타들이 일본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끄는 것은 단순히 그들의 외모나 노래 실력에 의한 것이 아니다. 이는 한국과 일본 간의 문화적 교류와 상호작용의 결과로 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은 일본 팬들이 한국의 트로트 스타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양국의 문화적 유사성과 서로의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둘째, 또 다른 분석가는 일본 팬들이 뽑은 가장 잘생긴 가수들의 순위가 한국의 스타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예상외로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일본에서의 인기 순위는 한국 스타들에게 국제적 인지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이러한 순위가 발표됨으로써 한국의 트로트 스타들은 일본 시장에서 더욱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는 다른 국제 시장에서도 비슷한 현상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셋째, 몇몇 전문가들은 한국 트로트 프로그램의 인기가 일본에서 급상승한 것은 한국 문화 콘텐츠의 글로벌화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의 콘텐츠가 일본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은 단순히 음악의 인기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한국 문화의 글로벌한 확산과 관련된 복합적인 문화적 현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넷째, 마지막으로 특정 국제 문화 전문가들은 이런 프로그램의 국제적 성공이 한국과 일본 간의 문화적 긴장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의 트로트 스타들이 일본에서 인기를 얻는 것은 두 나라 간의 문화적 유대감을 강화하고 상호 이해를 증진시키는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국제 분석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의견은 미스터트롯 버닝 트롯맨이 일본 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현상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문화적, 경제적, 정치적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